지금 만지고 있는 데가 전원입니다. 전원. 예, 거기 영어로 써져 있네요. 전원. 진짜 이거는 시간. 이거 끈 째가 요관시다 是不是?
对对对对，
이걸 사용하려면 이걸 켜줘야 됩니다. 이거 시간 정하는 거. 그리고 여기 시간. 요거는 이제 시간 이거 정하시면 되고요. 这是应该是秒还是分?
秒秒都。
秒吧. 이거 몇 초, 몇 초, 몇 초니까 요거 돌리셔서 시간은 맞추시면 되고요. 这个呢空压这个어.
但是这个有这个时间的话，就有你这个只是开关有气压就有气压，
일반적으로 여기에서 시간을 맞춰 놓으면 어, 이, 이거는 거의 여기서 시간을 맞춰 놓으면은 얘네는 이건 공기는 자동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사용을 안 한다고 합니다.
这个 是气压延时的，这个一般不 要用，这个调零就可以了。
这个关了吗？这个要开还是关？
这开了就有气压，关了没气压，有有高有电的地方 就有气压。
아, 아, 이걸 켜놔야지 에어가 들어가 있고요. 켜놔야 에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끄면 에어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건 켜놓으시고 얘는 여기에서 다 저기 뭐야 제어가 되기 때문에 얘는 그냥 영으로 맞춰 놓으시고 써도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这个呢
那个是温度，温度就是我跟你说的，它要不要开温？上次我们试了没开。
아, 이거는 온도입니다. 온도. 얘네가 뭐지더 윈도베. 개폐기가 여기 달려 있고요. 이게 온도고 요거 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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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을 뜨겁게 해주는 그런 그 기능 들어가 있고요. 판 뜨겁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옆에 거는요. 그 다음에 책상 밑에 요게 있어요. 这是频率呗.
调大小，调电流大小。
어, 저거는 이거는 전류를 높이고 낮추는 거예요. 이렇게 돌려서 예, 약하다 싶으면 높이시고 그 다음에 좀 세다 싶으면 낮추시고.
可以看上面，上面的就就它控的就是这个 活动的，往里面是大喽，哦，这个上面呢，
예. 저, 저, 저 밑에 판이 움직이죠 지금? 예. 예. 안으로 들어가면은 세지는 거고 밖으로 나오면 약해지는 겁니다. 그게 요 지금 움직인 게 여기서 여기서 예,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작업하는 겁니다.
嗯，往外 就小，嗯，它 这个会通过看这个表来。
예. 지금 저희가 조금 더 찍고 있어요. 예, 실험 실험용으로 보여드려야 되니까 예, 한 요 정도. 그리고 시간 조절, 압력 조절, 그 다음에 이거 주파수 조절 다 이게 있습니다. 따로따로요. 주파수 조절은 여기 밑에 여기 밑에 요렇게 주파, 아이고, 바로 조절해요, 주파수를. 그럼 여기서 이제 이게 거리가 조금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하면서 이게 주파수가 바뀌고요. 그 다음에 저쪽 뒤에 계기판 있는데 아까 전에 사진 찍어준 데 보면은 거기에, 예, 계, 계기판에 보면, 자, 지금은 어느 정도, 어, 이제 금형이 이제 대충 이제 다 잡아놨고요. 그렇게 하니까 찍는 속도가 이제 지금 딱 한 일 초 정도? 누르는 거는 일 초, 예, 주파수 가하는 건 일 초 정도고요. 지금 저 금형 옮기는 시간이 있는데, 그 금형 옮기는 시간 빼면 속도가 꽤 빠를 것 같습니다. 예. 음, 첫, 저, 여기 보시면은 품질은 잘 안 보이네? 예, 다 이렇게 제대로 다 찍혀 있어요. 들, 들어서 봐야 되나? 예, 이렇게 잘 다 찍혀 있습니다. 이거는 뭐 완벽하게 붙은 것 같고요. 이 정도면은 완벽하게 붙은 것 같습니다. 이게 참, 이게 투명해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예, 이 정도 지금 이렇게, 예, 요거는 제가 샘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노란색이 있고 이렇게 은색이 있는데, 노란색 같은 경우에는 한번 거기가 타면은 거기에 이렇게 자국이 다 남는데요. 근데 이거는 타도 애지간히 불꽃 튀어도, 예, 요거는 지금 아까 전에도 불꽃이 한 두 번 튀었거든요. 근데 별로 흔적이 안 남더라고요. 예, 그런 게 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이 안에 있는 것 중에 고장이 나면은 다른 거는 많이 고장이 안 나는데 요게 잘 고장이 나는데 요것만. 예, 나머지는 이미 다 안정적이어서 십 년을 쓰고 이십 년을 써도 크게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예. 생산 공장 와 있고요. 자, 생산 공장에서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쓰게 되어 있고요. 지금 얘네는 가죽을 갖다가 신발 위판 가죽, 가죽을 갖다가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예, 요런 거를 갖다가 요렇게 해서 여기다 집어넣어서, 이게 금형이네요, 금형. 이렇게 해서 찍고 나면, 예, 이렇게 찍고 나면 요런 식으로 이제, 예, 이렇게 붙이는 거죠. 예, 요런 필름을 따서, 필름을 따서, 예, 이렇게 하나씩 붙여서 쓰네요. 저렇게, 그, 저거, 사장님한테 거기다가 이렇게 그 손을 따서 이렇게 찍어서, 예, 이제 찍으면은 붙은 거예요, 저걸. 저걸 이제 떼어냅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이런 작업을 해요. 이렇게. 입체감 있이.
예, 예, 이렇게. 예, 요런 작업. 이거는 이제 이거 뒤꿈치 연결시켜 주는 거예요. 요거 천은 이미 기성품으로 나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붙인 거죠. 아까 전에 그 위에서 그 저 고주파로. 그 다음에 이제 이 뒤꿈치랑 여기 끝에를 저 기계로 이제 연결시켜 주는 거예요. 저렇게 딱 붙여놓고 누르면, 예, 요건 조그만 기계네요. 이제 고주파. 예, 그럼 요렇게 돼서, 예, 여기가 이렇게 연결돼서 나오죠. 이렇게 뒤꿈치가. 예, 지금 여기 연결된 부분이고, 연결이 되고 나면, 예, 연결이 되고 나면 이렇게, 예, 신발 모양으로 이렇게 나오죠. 이제 이게 이제, 예, 이거 해주는 설비입니다. 예, 세 개, 대가리가 세 개네요.